오늘의 말씀과 기도. 신명기 28장 59절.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각종 감염병이 기후변화로 인하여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기후변화로 온도가 상승하면서 동물 서식지가 파괴되고 동물과 사람 간의 접촉이 늘어나면서 찐득이, 벼룩, 모기 등 감염병을 전파하는 생물들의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어서 학계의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기온 상승은 폭염, 가뭄, 홍수, 폭풍, 해수면 상승을 유발하고 콜레라, 폐렴, 장티푸스, 간염, 호흡기 질환 등 감염병이 늘어나는 원인이 되고 있다고 하니 오늘날은 위기의 때입니다. 사람들도 기온 상승으로 인하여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감염에 취약해지고 있다고 하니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푸사 피할 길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자연환경이 점점 악화되고 있는 것은 모두가 인간의 욕심이 빚은 참극이니 어리석은 인간들의 죄를 용서하시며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옵소서. 지금이라도 인류가 정신을 차리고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후손들에게 살기 좋은 지구환경을 물려줄 수 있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어리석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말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며 자기의 지식과 지혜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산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재앙이 점점 많아지고 그 크기와 강도와 빈도가 많아지는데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 인간들은 분명 악할지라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그들의 후손을 위하여 살 길을 주시고 의인들을 위하여 환경의 변화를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인생의 어리석음을 아시오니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각종 감염병이 늘어나고 있지만 이길 힘을 주옵시고 물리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후손들이 감염병 없는 세상에서 꿈꾸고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환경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많으므로 오늘날의 재앙들이 왔사오나 후손들을 위하여서라도 교만한 말과 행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겸손한 사람들이 득세하게 하옵소서. 사람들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어 재앙을 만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평안의 복을 받으며 살게 하옵소서. 자연을 사랑하고 가꾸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자연 속에서 건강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건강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